오래전에는 강간죄는 친고죄였습니다. 즉 피해자가 고소를 해야 처벌할 수 있는 범죄였고요. 만약 고소를 했다가도 그 고소를 취소하면 처벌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수사 단계라면 공소권 없음을 받게 되고 법원이 사건이 계속되어 있다면 공소기각, 판결이 선고되겠지요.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만 제가 초임판사 시절만 해도 시골에서 강간을 당하면 그걸 고소하고 처벌받게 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그냥 합의금 조금 받고 합의해주고 아무도 모르게 시집가면 잘 살더라 이런 말하는 변호사들도 꽤 있었습니다. 지금 그런 말하면 성인지 감수성이 영인 사람이 되겠지만요. 그런데 이천십이 년에 형법이 개정되어 친고죄 규정이 폐지되었고요. 따라서 고소에 관계없이 처벌받게 되었습니다. 다만 그렇더라도 양형에 있어서 합의는 제일 중요하지요. 물론 변호사 선임보다도 훨씬 낫습니다. 아니, 낫겠지요.